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 현재 삼성 인버터 에어컨입니다. 실내기 PCB죠. 실내기 기판입니다. 지금 실내기 기판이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현재. 지금 HP-Q409S번이라는 모델이고요. 약 한 40평 정도 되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인버터라고 써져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뭐 냉방, 난방 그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여기에 모타 유입이 안 돼 가지고 불은 들어오는데 모타가 안 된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보면은 새까맣게 뭔가 끓음도 막 있고 막 여러 가지 좀 그렇게 해서 약간 지저분해요. 지금 현재 문제가 붙어 있다고 봐야죠. 지금 현재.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수리를 하고자 지금 익산 우림가전센터로 보내주셨네요. 기사님께서 기판이 고장이 났다. 이 기판이 고장이 났는데 기판이 안 나온다. 그래서 사설 익산 우림가전센터로 보내주셔가지고 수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건 뭐냐면은 다른 건 다 작동이 되는데 팬모타가 안 돌아요. 팬모타를 인자 모타를 교체를 하고 모타가 나와가지고 모타는 교체를 하고 지금 이걸 해보려니까 이게 안 나오는 거예요. 이거 안 나오면 뭐예요? 그냥 에어컨 버려야지. 수리가 안 되면 에어컨 버려야 됩니다. 근데 이제 다행히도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럴 걱정은 없습니다. 인버터 스탠드 에어컨이고요. 수리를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이 기판의 모터가 작동이 안 되는 그런 고장입니다. 수리를 한번 천천히 생각하면서 골똘하게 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증상이 2154번, 154, 에라 254번이라는 모델, 지금 현재 그 증상이 나오고 있죠. 이 증상이 지금 현재 당면한 숙제입니다. 지금 에라가 에라 154 뜨고 있죠. 팬모타 역시 안 돌고 있고요. 이 고장을 수리를 하는 겁니다. 팬모타가 전혀 안 돌아요.
지금 현재 수리를 다 마치고 지금 현재 전원을 한번 넣습니다. 지금 전원 넣었고요. 모터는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모터. 이 모타가 안 돌아갔었죠. 이 모타가 안 돌아가서 지금 익산 우림가전센터로 보내가지고 메인보드 수리를 다 완벽하게 마쳤습니다. 지금 마친 상태에서 실험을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 HP-Q409S번이라는 모델입니다. 이것은 현재, 자, 이거 천천히 돌고 있죠. 천천히 돌고 있습니다. 이게 전혀 안 돌아갔습니다. 이게 전혀 뭐가 안 돌아, 뭐가 퍼적퍼적 하네요. 지금 아까 번쩍번쩍 했죠? 번쩍번쩍 한 것을 지금 현재 가만히 보니까, 이야, 수리를 했는데 그 기판 이쪽 참 닦아 볼게요. 지금 제가 이쪽은 다 수리하면서 닦아놨는데, 이쪽에 아까 이렇게 부식이 굉장히 막 심했었잖아요. 여기가 패턴이 막 타네. 야, 이거 뭐 그러니까 항시 aging이 필요하다는 얘기가, 그게 중요해요. 이게 습기도 많고 여기 패턴이 지금 여기가 막 부식이 막 심해요. 이게 부식이 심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패턴 여기가 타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택 만약에 aging을 안 한다든가 뭐 그런 상황이 나고 수박 거달기로 수리를 하면, 지금 여기에 보니까 이게 지금 탄 거예요. 막 요 패턴이. 이야, 이거 이 패턴도 다시 이렇게 쭉 이어서 해줘야 되겠네. 이게 예, 그래서 이게 지금 기판 자체를 수리를 했지만 이런 부분들이 이게 나타나는 겁니다. 이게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니까 이제 또 이렇게 수리를 해서 확실하게 수리를 하는 거죠. 이제는 기판 수리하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렸거든요. 기판을 딱 수리해 놓고 돌리니까 이게 막 부식이 나가지고 이게 막 다 패턴이 또 타는 거예요. 아, 이게 현장감 있게 막 타네. 아, 이런 거 이렇게 찍어주기도 힘든데, 아, 이게 타는 거 보니까 여기가 전압이 약 한 320 정도 걸려요. 저희는 동력이라. 금방 탔어요. 아까 두둑두둑 하더만 여기 날라갔어요. 그러면서 이게 멈추더라고요. 이게 만약에 모다가 안 멈, 이게 그냥 처음부터 탔으면 쉬운데, 이게 이제 부식이 되고 하니까 이제 정상 작동을 하니까 이게 막 타는 거예요. 아까 여기서 막 퍼적퍼적 하더라고요. 여기 사실적으로 여기 이제 여기도 한번 나중에 한번 살펴는 봐야 되겠지만 그렇게 여기서는 탈 일이 없거든요. 여기가 이게 주전력선이잖아요. 이게 여기 보면 B 플러스, 이 B 플러스 라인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여기 라인이 이 패턴이 이제 썩었다고 봐야죠. 쉽게 얘기해서 부식 산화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막 거기 있는 것들이 막 타는 거예요. 아, 아까 그거 한번 보여주기도 힘드는데, 아, 그게 타네. 아, 일단 이건 이제 또 다 옮겨서 패턴을 이어서 이렇게 하면 또 아마 잘 될 겁니다. 지금 현재. 이야, 현장감 있네요. 에? 수리한 사람 같은 경우는 아까 그런 현상이 안 보이면 뭔 패턴 하나 연결해주고 뭔 돈을 받느냐, 이제 그렇게 하실 분도 개중에 있을 수 있는 분도 있습니다. 아, 이거 원래 이렇게 그 증상은 거의 없는데 야는 그런 증상이 딱 수리하고 이렇게 타는 현상이 나네요. 예.
Aging이 뭐든지 필요한 겁니다. Aging이 굉장히 필요해요. 이게 거기에 거의 타는 일이 거의 없는데 이 안에 좀 부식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탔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전원은 이렇게 두툼하게 두툼하게 해서 한번 해봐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또 한번 꽂아서 한번 아까처럼 또 잘 돌아가는가 어쩌는가 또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요. 이게 수리가 항시 간단치만은 않습니다. 사람들이 그냥 우습게 생각을 하는데 간단치만은 않아요. 자, 이렇게 한번 꽂아서 또 확인을 해 보겠죠. 자, 한번 이렇게 해서, 아, 이 전기가 빠졌네. 파워가 켜졌다고 보고 문이 열린다고 봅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여기 돌아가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기다려 봐야 돼요. 지금 이게 고장이 어떻게 났는가 안 나갔는가 한 번 더, 예, 돌아가잖아요. 예. 아까 이 기판을 다 수리를 해놨는데 내동 잘 돌다가 퍼쩍퍼쩍 하면서 딱 쓰잖아요, 이게. 예, 인자는 이렇게 잘 된 거죠. 예, 이런 식의 뭔가 수리가 정확하게 돼야 돼요. 저는 그래서 항시 실전적으로 수리를 합니다. 이 실전적으로 이렇게 수리를 해서 해줘야지, 안 그러면은 이게 그 좀, 여기는 이제 BLDC 모다입니다. BLDC 모다. BLDC 모다는 어느 정도 펄스 제어를 해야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 신호파형도 있어요. 이렇게 딱 보면 구형파들이 보통 들어오죠. 신호파형들은. 자, 이렇게 해서 스코프 한번 보세요. 스코프, 오실로스코프, 예, 스코프. 이런 구형 파형에 딱 들어와요. 이렇게. 예, 이렇게 딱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속도를 이제 조금 올리면 바람 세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게 변해요. 예, 딱 변하죠. 듀티 사이클이 이게 딱 변해요. 또 이제 아니야, 또 이제 또 한번 해서 이건 지금 자동으로 돼 있기 때문에, 예, 이게 지가 화면을 최대한으로 해주게끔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현재 이게 이제 제일 작은 사이즈, 제일 작은 사이즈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조금 더 크고 이게 조금 더 센 거예요. 이게 사이클이 이게 좁아지죠. 좁아지다 보면 일을 많이 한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넓어지죠. 이게 이제 속도가 잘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이제 제일 최대죠. 여기 보시면 여기 최대잖아요. 최대. 이 최대 사이즈하고 최대 사이즈와 최대 사이즈 아닌 거하고 한번 스코프를 이 상태로 야 이렇게 돌아가는 것은 확인이 안 됩니다. 아, 지금 현재 101은 실외기가 연결이 안 됐다고 <laughs> 꺼져버리네. 아, 참. 다시 한번 해볼게요. 뭐 이렇게 이거 뭐 보는 재미라도 좀 있어야죠. 이렇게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다 보면은 뭔가 좀, 아, 이런 뭔가 좀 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바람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게 지금 이렇게 하면 소, 이렇게 하면 이제 조금 중이죠. 그 다음에 또 한번 누르면 이제 대자, 이게 줄여주잖아요. 일을 이게 빨리 이렇게 카트를 쳐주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일을 그만큼 빨리 하기니까 속도가 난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안 돌아갔던 거, 이렇게 안 돌아갔던 거 지금 잘 돌아가잖아요. 안 돌아갔던 거 수리를 마치면서 실질적으로 여기에 수리를 해놨는데도, 어렵게 수리를 해놨는데도 이게 막 또 타가지고 또 그거 아까 번쩍번쩍 하면서 타가지고 그런 것도 한번 보여주려고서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렇게 하면서 그게 보였기 때문에 저도 그걸 또 수리를 할 수가 또 있었던 거예요. 2차적으로 수리를 또 한번 한 거죠. 이게 이렇게 실전적으로 모다를 물려봐 가지고 부하를 걸어 보니까 거기에 전기가 들어가니까 막 타잖아요. 예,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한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최대한도로 정확한 수리, 올바른 수리, 정석적인 수리, 예를 들어서 부속을 뭐 다른 걸 끼워 가지고 뭐 갈아 수리를 않고, 정석 수리를 합니다. 그래야 다음 사람이 이 보드가 안 바뀐 그대로였기 때문에 제가 수리를 안 해도 다른 사람이 또 수리를 할 수가 있다라는 항시 원상 그대로의 복원 수리를 저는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항시 수리하는 사람들은 그걸 좀 염두를 해두고, 내가 수리를 안 해도 다음 사람이, 어느 사람이 아니면 친구가 아니면 아는 분이 그 원본 그대로 부속을 넣어놓으면 개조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수리를 하면 다음 사람이 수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이 예를 들어서 개조를 수리를 했다. 원본이 깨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거기서 오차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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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눈 번이 뜨고도 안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것을 저는 강조하고 싶고요. 요렇게 돌아가는 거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이렇게 해야 소비자가 아, 확실히 수리가 됐구나, 그냥 돈 보내는 거예요 이게. 아, 나의 그 보람, 그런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 어떤 아까 이제 실외기 연결 안 됐다고 또 한번 그러네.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니까 5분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어떤 그런 그 또 수리했다는 희열, 뭐 낚시하시는 분들이 딱 낚시를 하면 딱 하나 잡았잖아요. 그런 희열이 느끼듯이 이 수리하는 사람도 그때그때의 작으나마 행복감이 있습니다. 아, 이번에 야도 생명을 불어넣어서 수리를 해서 아, 살렸구나. 그런 보람도 있습니다. 의사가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가 배웠던 모든 지식을 그 사람의 생명을 잡고 끝까지 매달려서 수리를 하듯이 수리하는 사람도 그런 자세, 그 다음에 그렇게 살려보려고 살려주려는 그 안간힘을 쓰는 그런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돈을 벌고 안 벌고 중요가 아니라요. 크고 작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 요것을 끝까지 한번 살려주겠다. 저는 그렇습니다. 끝까지 살려주겠다, 살려보겠다라는 그런 각오로 어느 때는 뭐 한 3일 정도 하는 것도 있어요. 굉장히 뭐 새로운 것들은 한 3일, 뭐 때로는 한 달, 그냥 끝까지 해보는 거예요. 아, 내 그 기술을 끝까지 밀어붙여 보는 거죠. 그래서 수리의 완성도를 높이고 하나의 자기의 그 스킬을 높이고, 저는 3개월 정도에 풀어본 것도 있어요. 진짜 집념 있게 뭐 매일같이는 아니더라도 가끔 시간 있을 때 한 번씩 해서 수리를 제가 한 번씩 그렇게 바라보면서 3년 동안에, 아니 3개월 동안에 수리를 마쳐서 그거에 대해서 도통을 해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마 수리하는 사람이나 뭐 모든 기술자, 그 다음에 장인들은 그 자존심이라는 게 있어요. 그 돈이 크고 작고가 아니라 그 자존심으로 인해서 최대한도로 살려보겠다는 그 집념이 있습니다. 저 역시 그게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는 소비자가 끝까지 따라와가지고 노력을 하고 시간을 주면은 저는 어떻게든지 수리를 해서 보내보려고 최선을 다하고 그렇게 수리를 하죠. 때로는 무의미하게 시간을 날려버리는 경우도 있지만 그게 결국 무의미하지는 않고 그만큼 헤맨 상황에서 배우는 지식도 많습니다. 그런 지식을 하나하나 소중하게 지적재산을 쌓아야 한다고 봅니다. 나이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요. 자기가 하고자 하는 그런 성실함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시잘데기 없는 소리 많이 했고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삼성 이게 자꾸 5분이 그렇게 빨리 지나가네. 아이, 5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지 몰랐습니다. 여하튼 이렇게 해서 수리를 다 마치고요. 완벽하게 수리가 됐습니다. 굉장히 이제 이거 뭐 버리는 거 없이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까딱 잘못하면은 버릴 뻔한 그런 상황을 살렸던 것 같습니다. 잔소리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든가 아니면은 조금의 나에게 이득이 됐다라고 하시면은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눌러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삼성 메인보드 수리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익산 우림가전센터였습니다.